네, 오늘은 조금 이제 제가 최근에 몇 달 동안 다이아 일, 이, 삼에서 강의하다가 또 오랜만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나 찍어 드릴게요. 상대방이 좀 견제가 되니까 롱 소드, 경제가 되면 롱 소드, 아니면 이제 그냥 도란검 가지면 되는데, 이제 오늘 뭔 강의를 할 거냐, 내가 티어를 어떻게 올려야 될까, 저 티어에서는 어떻게 캐리력 있는 챔프를 해서 내가 올라가야 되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가 질문을 되게 많이 듣는 게, 저 티어에서는 어떻게 혼자 할 수 있는 챔프가 있나요? 어떤 캐리력이 제일 좋나요? 라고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전 바루스, 카이사 많이 말씀드려요. 하기가 쉽고 요즘 메타에 잘 맞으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징크스를 하는 이유는, 징크스 같은 경우는 원딜의 기초적인 게 다 모든 게 들어갔다 생각해요. 첫 번째, 뚜벅이라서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치명타 원딜이 좀 근본적인 원딜이에요. 치명타가 가면 갈수록 후반에 좋아요. 세 번째로는 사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티어가 올라오신 분들은 징크스를 추천해드리는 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있고, 징크스가 좀 캐리력이 많이 높아요, 생각보다. 여기 갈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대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게임 시작할 때 여기서 와드를 하나 박아주시고 시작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할 거냐, 징크스로 이제 파밍만 하고도 성장을 하고 이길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세 마리가 개피면 이렇게 대포로 쳐주시면 스플래시 데미지 입어요. 라인전은 처음에 주도권을 가져가고 싶으면 라인에서 이 렙을 찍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 이 여섯 마리를 간편하게 먹어보세요. 천천히 먹으시고, 상대방이 빨리 밀면 빨리 먹고, 상대방이 지금 저 원거리 두 마리가 안 죽었으니까 제가 이 렙이 먼저 확정이 될 거예요. 아무모랑 같이 가면 여기서 핑을 찍어주는 거예요. 핑을 찍어서 좀 도움, 도움을 줘요. 그럼 여기서 아무무가 호응을 할 때 제가 덫을 밑에다 깔아놓고 이렇게 호응을 하시면 되게 좋아요. 가까이 있을 때는
퍼스트 블러드.
상대방이 힐을 안 써주네. 원래는 이제 막타 먹는 느낌으로 쓸려 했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간편하게 가주시는 게 좋고요. 잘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내가 집 타이밍 어떻게 잡아야 되냐, 라인을 먼저 한 라인 더 박는 게 좋아요. 항상 라인을 박아놓고 집 가는 게 좋은데, 징크스는 이거 라인을 내가 원할 때 밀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하기가 더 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라인을 미시고 집에 가면요, 갱킹 방지도 돼요. 상대방이 짜증나가지고 갱을 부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집에 가요. 근데 나는 여기서 보니까 롱 소드 하나 더 사가지고 라인전 하는 게 싫어. 그죠? 유체화 키고 가셔도 됩니다. 유체화를 왜 키냐면 쓸 데가 처음에 많이 없었기 때문에 오 분 이하일 때는 쓰셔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복귀할 때. 유체화랑 힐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초보자분들, 요즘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힐보다 유체화를 먼저 들고 시작해보세요. 유체화가 싸움할 때 되게 전체적으로 딜하기가 되게 편해져요. 요즘에 힐보다 유체화가 좋으니까, 옛날에는 제가 무조건 힐 들어라 이런 말씀 많이 드렸는데 힐보다 유체화를 먼저 들어보시고, 이거 미니언도 타워에서 받아먹을 때는 대포, 근거리, 원거리 순으로 쳐요. 제일 가까운 애를 먼저 쳐요. 근거리가 세 마리가 있어도 타워랑 가까운 애를 쳐요.
짤 중입니다.
미니언을 먹을 때도 심혈을 기울여서 먹으셔야 돼요. 어떤 생각을 하면서 미니언을 먹냐면, 내가 공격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아야 돼요.
내가 이거를 미니언을 먹을 때 이 왼쪽 게 죽으면 내가 못 먹잖아. 그럼 어떻게 먹어야겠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되지. 방금 스킬 쓰면서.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근본적으로 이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안 해요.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안 한단 말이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제 롤을 좀 계속 잘해지는 거지. 전혀 부끄러워할 거 없고요. 롤 못하는 거를 배우시면 돼요. 저도 처음에 몰라요. 이 대 일이죠. 싸움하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지금 미니언이 많아서 조금씩 싸움을 해도 돼요. 이 자야 깃털 맞으면 아프니까 안 할 거예요.
된 것 같은데?
이쪽으로. 킬각을 잡을 때는 간편하게 원거리 미니언이 없을 때 싸움하는 게 좋아요. 그럼 징크스는 이 원거리 미니언을 밀어놓고 각을 한번 봐주면 되는 거죠.
일부러 그랬는데.
싸움을 할 때 징크스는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떻게 게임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고민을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라인 관리를. 내가 라인을 계속 무작정 밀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여기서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나?
내가?
근데 무작정 밀 때는 저 타워를 두드릴 수 있을 때, 때릴 수 있을 때 미는 게 좋은데 아무무라서 애매하잖아요. 아무무가 근거리니까. 그죠? 그럼 라인을 여기서 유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무무가 들어갈 각이 나오니까 라인을 밀면 타워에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라인을 천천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압박을 좀 주세요. 아무무가 붕대가 하나 더 있거든요.
내게
무빙도 좀 해주시고, 상대방이 방금처럼 무빙하기 힘든 쪽에서는 더블유를 날려주고 시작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위에서 갱킹을 올 수도 있어요. 저 보이시죠? 이거 어떻게 예측하냐 할 수 있거든요. 정글이 싸움을 하는데 계속 안 보이면요, 정글이 여기 있나? 저기 있나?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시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실력이 늘어요. 상대방 정글이 위에 안 보이잖아? 내가 한번 사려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보일 때까지. 근데 너무 사릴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거리를 둔다는 건 느낌으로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좀 편해져요. 롤이 참 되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게임이기도 하고, 이 생각이라는 게 익숙해지는 거죠.
얌전하게 놀아볼까?
여러분들이 롤하면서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게 있는 거죠. 익숙해지면 되게 쉬워요. 생활 루틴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양치를 하고 밥을 먹고 학교를 가, 직장을 가. 롤도 똑같아. 라인을 밀고 와드를 하고 갱을 생각해. 라인전 할 때 이 렙을 찍고 핑을 찍고 호응할 준비를 해 라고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예요. 간편하게. 저는 그게 익숙해지니까 생각이 잘 되는 거죠. 익숙해져야지 내가 편하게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라인전 상성을 알아야 돼요. 내가 라인전을 이기는 상성인가, 이 대 이는 어떻게 되는 상성인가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거 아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모르잖아요. 내가 롤 처음 하는데 어떻게 알아? 슈발 내가 저 캐릭터를 모르는데.
파워건
모르면 알아가면 되는데, 제가 뭐 상성 강의를 찍어놔도 몇 년 전 거를 상성이 변하진 않아요. 근데 상성은 알아가는 것도 좋은데 직접 경험하는 게 더 좋아요. 말로 듣는 것도 좋아요. 자야랑 징크스 하면 징크스가 져. 어, 너는 왜 이겨? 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실력이 좋으니까 당연히 이기는 건 맞는데 여러분도 이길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야랑 징크스 했는데. 그죠?
지금 보시면 방금 치고 들어오니까 지금 제가 딜교환이 아예 안 되죠. 원래 자야징크스가 이렇게 맞다이를 까면 안 돼요. 근데 상대방이 선행쳤네. 하여튼 뭐 이런 딜교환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좀 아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진, 자야랑 할 때는 맞다이를 까는 게 아니라 견제하면서 상대방을 때려야겠다 라고 하면서 게임을 해야지. 그러니까 데이터를 쌓고 머리에 저장을 해야 돼. 롤에 진짜 진심이면요, 왜 메모장을 켜. 자야 징크스를 했어. 내가 징크스야. 자야랑 맞다이가 안됨. 이렇게 적어놔. 다음에 만날 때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봐야지. 보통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아 절대 안 해요. 너무 귀찮잖아. 아, 난 그냥 롤 즐기러 왔는데 내가 여기, 이렇게까지 막 공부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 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진심이고 티어가 올리고 싶으면요 그렇게 해야죠. 프로게이머들도 이제 그게 직업이다 보니까 자기가 못하는 거를, 저는 옛날에 그랬는데 내가 못하는 거 써놔. 내 특징을 써놔. 항상 라인 복귀할 때 뒤짐. 이걸 더 신경 쓰라는 거지. 그 다음 삼 데스 이상을 해. 하지 말자고 노력을 하자. 써놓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인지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지. 맞다이 상성이라는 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칼리스타로 가정하면 애쉬, 트타, 코그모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제가 왜 애쉬, 트타, 코그모를 했느냐면, 내가 칼리스타를 했을 때 애쉬, 트타, 코그모가 힘들었고 어려운 점을 이제 여러분들 알려는 거죠. 애쉬, 트타, 코그모는 이제 맞다이가 칼리스타보다 세니까 힘들지만 칼리스타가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막상 들어가면 안 될 때가 있어요. 알려드리는 거는 아 이런 정보가 있구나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진지하게 잘하고 싶으면요, 제가 사람을 많이 가르치고, 제가 최근에 마스터인 친구를 가르쳐서 챌린저 지금 천사백 점까지 찍은 친구가 있어요. 다른 친구들도 챌린저 찍은 친구도 있고 많은데 뭐 저보다 잘해줬죠. <laughs> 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전 티어 구간을 다 알려, 알려주면서 느끼는 건데, 롤은 티어마다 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뭐가 있냐면 브론즈부터 골드는 뭘 해야 해, 골드부터 다이아는 뭘 해야 하고, 다이아부터 금화까지는 뭘 해야 하고, 금화부터 챌린저는 이걸 해야 해. 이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미안, 아이언도 있구나. 그래요. <laughs> 아이언 브론즈는 정말로 내가 삼십을 찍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럴 때 브론즈 아이언을 가. 두 번째로 올릴 생각도 없고 그냥 즐기는 사람이 많아. 배울 의지가 없어 라고 다 단정 지을 순 없어요, 아이언 브론즈를. 근데 여러분들 그건 알아야 돼요. 단정 지을 순 없는데 대부분이 저래요. 템트리도 몰라, 룬도 몰라, 다 대충 찍어. 제가 사람을 많이 가르쳐봤지만 팔, 구십 퍼센트 브론즈 아이언이 다 저래요. 템을 언제 갈지도 모르고 템트리도 모르고 항상 저래요. 근데 롤을 오래 했는데, 나는 롤 십 년이나 했어.
근데 브론즈야. 이 사람들은 템트리 룬은 알 거야. 근데 왜 브론즈인 줄 알아요? 첫 번째로 롤은 운이 있어요. 실력이 필요하고 도박성도 있어요. 세 가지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브론즈는 운이랑 도박성이 제일 크다 생각해. 브론즈 아이언. 왜냐면 어쨌든 간에 난 존나 이기고 싶은데 네 명이 이길 생각이 없어. 너무 힘들어. 그러면 내가 롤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고 아씨 나도 그냥 놀아버릴까? 라고 생각하는 게 많아진단 말이야. 그때부터 정체가 되는 거야 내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이 네 명을 신경을 안 쓰고 열 판 중에 열 판을 라인전 이기고 다섯 판을 게임을 져. 이런 사람 올라가요. 무조건 올라가. 근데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요. 난 브론즈 아이언인데 열 판 중에 열 판 라인전 이겨요? 내가 맨날 팀운 때문에 지지만 열 판 중에 열 판 이기나? 아, 나 서포 때문에 지는데? 그런 거 배제하고 그냥 내가 진짜 상대방 원딜보다 항상 잘 클 수 있는 사람이 되면요, 올라가요. 자동적으로. 브론즈 분들은 그런 부분이 중요해. 마인드가 안 깨지는 게 중요해. 골드까지 올라가려면 상대방을 항상 이겨야 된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라고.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안 하면 절대 못, 이기, 못 올라가. 난 그렇다 생각해. 진짜 생 초보자들은 브론즈 아이언이면 기초부터 다 다지고 게임을 하시는 게 좋고요. 실버 골드 분들은 뭘 해야 되냐? 어느 정도 이제 이 사람들은 롤을 한단 말이야. 여기서부터는 간편해. 누구나 할 수 있는 걸 하는 데가 여기에요. 공부를 하면 평균 칠십 점이 뭐 옛날에는 전 그랬는데 평균 칠십, 팔십은 다 맞잖아요. 사람들이. 딱 여기가 거기야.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되냐? 거기에서 세부적인 걸 좀 고쳐야지. 못 올라가는 이유를 조금씩 하나하나씩 고치다 보면 살짝만 고쳐도 다이아를 가는 거야. 아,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 진짜로. 실버골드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널리고 널렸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엄청 많잖아요. 친구들도 그렇고 실버골드도 그냥 대충 찍잖아. 다이아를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남보다 더 잘해줘야 된단 말이야. 내가 등수가 올라가려면 나의 문제점을 찾아야 돼. 아, 나는 너무 이 타이밍에 죽고 씨에스도 아, 프로게이머들은 맨날 이십 분에 백팔십 개, 이백 개 먹는데 아, 나는 맨날 씨에스도 못 먹어. 난 씨에스도 고쳐야 되고 아, 나는 포지션이 아, 씨, 여기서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잡았을까 고민을 또 하고 이런 걸 해야지 올라가. 이런 세 가지만 고쳐도 올라가는 게 다이아예요. 그러면 플레 다이아는 마스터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해? 여기서부터는 이제 롤에 살짝 진심인 사람들이야. 그래서 플레 다이아만 와도 멘탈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어요. 왠 줄 알아요? 그만큼 진심이거든. 지면 짜증나거든. 물론 실버 골드 브론즈 아이언도 지면 짜증나는데 얘네들은 더 심한 거지. 그만큼 롤 진심이거든. 그럼 플레 다이아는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면 만드는 능력이 커야 돼. 어쨌든 간 여기는 이제 평균 팔, 구십 맞는 애들이야. 공부를 치면 팔, 구십에서 백 점을 찍으려고 피나는 노력을 해가지고 하는 것도 공부란 말이야. 스스로 상황을 만드는 거 중요하게 생각해. 진짜 서포 상관없이 내가 이런 플레이를 해가지고 상대방을 빨아들여서 이겨보고 그걸 깨닫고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해서 내가 상대방보다 월등하게 잘하면 마스터를 그냥 가. 물론 다이아 사, 다이아 일 여기 팀은 지려. 플레이 쪽도.
지리는데 내가 수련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런 팀운을 겪고도 내가 항상 이렇게 라인전 잘하고 후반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원딜이 되잖아? 내가 이겨버려. 그 다음에 상대방이 못해 보이는 순간에 티어가 올라간다? 내가 플래티넘에서 올라왔는데 와, 다이아 일, 이 사람들은 뭐지? 왜 이렇게 게임을 하지? 왜 이렇게 못해 보이냐? 이 순간이 올라가. 근데 그거를 보려면 챌린저 개인 방송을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 내 거 보라는 것도 아니고 프로게이머든 디테일이 있거든. 여기서부터는 이 디테일 하나하나가 많이 달라져. 물론 플랫 조금 애매해도 이제 다이아 상위권부터 가면 이제 많이 올라가. 어, 이 사람은 이 타이밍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게임을 하네? 와, 근데 이 타이밍에 이렇게 뭐 잘 크지도 않았는데 혼자 들어가서 딜을 해? 라는 걸 이제 조금씩 보면서 내가 따라 할 수 있으면 따라 하면서 더 노력을 하는 거지. 마스터에서 금화를 가고 싶어. 마스터에서 금화는 내가 항상 사람 가르칠 때 뭔 말을 하냐면요, 이 동그라미 이거 루시안이야. 너가 여기서 일 센티미터만 움직여서 얘를 때렸으면 게임이 이겼다 라는 피드백을 해요. 그런 작은 디테일이 게임을 바꾸니까. 아, 정말로. <laughs> 정말 그래요. 제가 프로게이머들 거 많이 보고 항상 그러는데 이 한 발짝을 움직였냐 안 움직였냐 차이에서 많이 바꾼다 생각해요. 이때 무빙을 살짝 이쪽만 꺾었어도 스킬을 유도해가지고 이겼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는 피드백을 브론즈한테 해봐요, 여러분. <laughs> 의미 없죠. 근데 마스터는 실력이 되니까 그 부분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디테일을 많이 설명해요. 다 다르잖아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가르쳐야 되고 이 사람들은 이렇게 가르쳐야 되고. 금화부터 챌린저, 금화까지 올라왔으면 자기가 어느 정도 깨닫냐에 따라서 달라. 나는 여기서부터 마인드를 이렇게 가져. 바이퍼였으면 어떻게 했을라나? 졌으면 어 다른 원딜이었으면 와 이걸 다 피하고 아, 이쪽으로 무빙하면서 아, 좀 더 딜을 넣었을라나? 아 얘는 무빙을 이렇게 치는구나. 위에 피드백이랑 비슷한데 나는 이렇게 그 사람이랑 대조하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늘어. 챌린저부터 이제 천 점 이상은 자기가 깨달아야 돼. 여기서부터는 고tier들 만나다 보니까 자기가 깨닫고 이제 디테일 같은 것도 배우다 보면 자기가 스스로 수정 늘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계단식으로. 어떤 사람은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 부분이 나는 금화 챌린저 구간이 좀 크다 생각해. 나이가 어릴수록. 유망주를 뽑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유망주들은 갑자기 금화를 올라갔어. 그럼 챌린저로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깨닫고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거지. 계단이 아니라. 이제 나이 어린 애들이 좀 더 그런 게 있는데 나이 높다고 한계를 두지 마세요. 나이가 높은 거는요 상관이 없어요. 피지컬 없어도 다이아까지는 찍어. 정말로. 제가 항상 말하지만 머리에서 나오는 게 피지컬이에요. 천천히 올라가도 되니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먼저 제일 중요하고, 제가 갑자기 이런 말 하는 이유는 이제 시즌 좀 있으면 시작하니까 이 부분을 인지하면서 프리시즌에 좀 이제 하시면 되게 좋다는 거죠. 게임 하는 것보다 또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봐. 나이 먹을수록 aging curve가 오는 거 맞는데 저는 다이아까지는 상관없다 생각해요. 근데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Two, one.